아유, 광재 뭐 배 나오고 뭐 전성기 때 외에는 뭐 내 밑이었지.
아, 그래요? 선수 시절 때 많은 분들하고 경기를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 선수들 중에 제일 까다로웠던 분들이 있어요? 까다로웠던 팀 아니면은 까다로운 공격수, 수비수나?
까다롭다.
네.
근데 나는 그 시대별로 다 상대해 본 것 같아. 현대자동차의 백경환 선수, 한세대 광재, 뭐 마산로봇랜드의 한빈이, 세구형, 종일이 형, 그 이후에는 또 그 쌍둥이 전희진. 그러니까 이 족구가 보면 공격수가 무서운 게 아니라 그 팀이 무서운 거야. 그 팀이 까다로운 거야. 힘들고. 공격수는 그 팀을 뚫어야 되는 거지 그 공격수를 뚫어야 되는 게 아니잖아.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팀의 그 수비들, 세타, 뭐 공격수도 마찬가지지만 이 팀을 내가 상대를 해야 되고 좀 뚫어야 되는 공격수다 보니까 이 한 사람을 지목할 수는 없어. 광재가 있었을 때 그 한 세대가 가장 힘들었지.
팀보다?
전성기였을 때. 아유, 전성기 때 외에는 뭐 내 밑이었지.
아, 그래요? 아, 지금은 내가 현역인데 라고 하더라고요.
광재가 그래?
<laughs>
걔 요즘 보니까는 배 엄청 많이 나왔던데? 살도 많이 찌고. 광재의 그 한세대 팀이 정말 무서웠지. 그 네 명의 그 조직력이 너무 좋았어. 전성기 기준으로 봤을 때는 거기가 제일 까다로웠지. 혁진이, 동희, 승호, 그 다음에 광재, 그 멤버들의 전성. 근데 그 전성기 있을 때는 내가 족구한 지가 그렇게 기간이 짧다 보니까 또 덜 성숙된 그런 그 상황이었었고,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지금도 돌이켜 보면 그 멤버의 그 전성기 때가 좀 그래도 가장 힘들지 않았나.
그래도 한 세대를 이제 말해주니까 자랑스럽네요, 저희 선배들이.
너 그때 수비수였나?
아, 저는
<laughs> 세타였잖아.
예, 세터였는데 수비였어요.
형이 너한테도 몇 번 졌잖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구독자분 중에 이제 이런 질문 하셨어요. 중요한 순간일 때 강서브를 그렇게 잘 넣으신다고. 실제로 제가 봤을 때도 그렇게 쫄지 않고 그냥 강서브를 넣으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런 경우에 때 사실 공격수라면은 약간 공이 나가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을 갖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
네.
나는 그때 거의 서브를 내가 다 넣었어. 진짜 뭐 한여름에 막 35도 막 넘어가는 그런 날씨. 그런 날씨에는 우리가 경기하면 막 5게임, 6게임 할 때도 있잖아. 결승까지 가면. 사실 결승까지 갔을 때 서브를 내가 주구장창 계속 넣는데, 간혹 한 번씩 내가 이제 타이밍이 안 맞거나 정말 너무 힘들 때는 수비들한테 우리 저 서브를 좀 맡겼는데, 그 외에는 거의 대부분 내가 다 넣었어.
그럼 공격수 입장에서는 엄청 체력적으로 부담도 되실 텐데.
부담되지. 그러니까 왜 내가 서브를 계속 넣냐면 나는 서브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했어. 그만큼 상대팀한테 위압감을 줄 수도 있고 부담을 많이 주거든.
그렇죠.
점수를 뽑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리시브를 조금이라도 흔들어서 공격수가 원하는 코스에 공격을 못하게끔 막기 위해서 내가 무조건 서브 넣는다고 했었거든. 감독님한테도 그렇고 팀원들한테도 그렇고. 이 강심장을 가지고서 넣어야지 오히려 에러를 덜한다. 내가 뭔가 이렇게 위축되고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서 넣으면 그렇게 하게 되면 에러가 더 많아지지. 근데 그거를 극복하려면 그냥 연습밖에 없어. 나도 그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연습도 엄청 많이 했었고 시합 때서도 계속 내가 넣으려고 했었던 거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내가 서브 넣게 되더라고.
형이 예전에는 안축이 진짜 그렇게 세지 않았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약했지. 안축이 약했지 많이.
네. 근데 어느 순간 안축이 엄청 세진 거예요. 서브 자체도 진짜 공이 오는데 막 흔들리면서 오고. 안축 연습은 그러면 어떻게 하신 거예요?
안축 연습도 서브로 한 거야.
서브로?
뭐 연습을 했지. 세타한테 내가 주고 이제 세타 띄우는 거 안축 연습을 계속 했지. 근데 기본적으로 내가 서브를 많이 넣고 서브 연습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안축도 자연적으로 세지더라고. 그리고 내가 공을 맞춰야 된다는, 그러니까 어느 포인트를 맞춰야 되는지에 따라서 공이 뭐 드라이브도 걸릴 때도 있고 약간 무시성으로 갈 때도 있고, 이게 공에 내가 어느 안축에 어느 부위를 맞춰서 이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계속 서브를 넣다 보니까 그걸 알겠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형 같은 경우에는 약간 오다리야. 어렸을 때부터.
네.
그러다 보니까 다리가 오다리인 사람하고 펴진 상태하고는 타점이 좀 틀리고 강도도 확실히 틀려.
오다리가 좀 불리한 건가요?
불리하지. 이게 약간 더 안쪽으로 휘인 거니까.
아, 그럼 뒤에서 백스윙이 조금은 좀 짧게 올 수도 있다?
그렇지. 짧게도 오고 맞히는 면도 좀 틀리지. 근데 그 전희진, 희진이 같은 경우에는 다리가 되게 유연하잖아.
쫙 뻗었잖아요.
또 골반도 유연한 것도 있지만 걔는 기본적으로 펴진 상태에서 유연한 상태에서 이렇게 채찍질 하듯이 치다 보니까는 안축이 되게 센 거잖아.
네. 네. 네.
근데
구질 자체도 약간 깔리고.
그렇지. 약간 무시성으로. 그리고 공을 내가 어느 부위를 치느냐에 따라서 약간 무시성으로 갈 때도 있고 드라이브도 갈 때도 있거든. 근데 그거 타점을 걔는 잘 맞추는 거지. 근데 서브를 무시성으로 넣게 되면 그냥 공이 일직선으로 가기 때문에 서브는 그런 무시성으로 넣으면 안 돼. 절대로.
아,
그러면 네트에 걸리는 경우도 많고 뒷라인에서 멀리 나가는 경우도 되게 많아. 그 희진이 같은 경우에는 서브 넣을 때, 안축 서브 넣을 때 거의 대부분이 세게 못 넣고서 그냥
그쵸. 그냥 살짝만 툭 건들면서.
그렇지. 근데 그것도 이제 무의성으로 가다 보니까 받기도 좀 까다로운 것도 있고.
네. 그러면 형은 보통 안축 서브를 할 때 이제 드라이브성으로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렇지. 드라이브로, 거의 드라이브로 많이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드라이브를 너무 많이 걸면 힘이 안 실려. 드라이브도 적당하게, 무시성과 드라이브 그 사이 공이 있으면 중간에서 한 15도? 뭐 그 정도 약간 밑에서, 약간 밑에.
약간 상단에? 약간 밑에? 그럼 좀 이따 얘기 나온 김에 안축 서브하는 거 조금 팁을 알려줄 수 있어요? <laughs> 예.
아, 알려주는 건 알려주는 건데,
몸이 이제
공 은퇴하고 나서 지금까지 공을 만져본 적이 한 번도 없어. 내 테니스장도 지금 처음 와본 거야. 네? 아, 편집.
<laughs> 완전 테니스인이네. <laughs> 예.
아, 족구장을 이렇게 와본 건 처음이야. 그래서 내가 뭐 아무튼 뭐 알려주는 대로.
알겠습니다. 어차피 팬들은 형이 알려주는 그런 내용들을 알고 싶은 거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